쎈수학 중2상 B단계 1차 부등식 문제 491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주어진 조건이 A는 0보다 작고 B는 0보다 크다, 이런 걸 만족할 때 X에 대한 1차 부등식, 우리는 지금 1차 부등식에 대해서 배우고 있어요. 1차 부등식 이거를 풀면이라고 했거든요. 풀어야 되겠네요. 그럼 부등식을 푸는 문제네요. 부등식을 푸는 문제인데 이런 상수 A, B의 값이 정확하게 주어지진 않았지만 조건이 붙어 있어요. 먼저 X끼리 좀 모아서 동류항끼리 계산해서 간단하게 나타내어 보겠습니다. AX 됐고요. 요거 2bx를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2bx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상수항끼리는 이쪽으로 몰아보죠. 3a 플러스 6b를 이항시켜서 마이너스 6b. 우리 부등식의 성질 첫 번째, 두 번째에 의해서 양변에 똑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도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는다. 되셨죠? 이제 됐어요. 그 다음에 요거 x 동류항 계산하듯이 계산해주면 a-2bx 묶었네요. 그게 요거 3으로 이렇게 묶어주실 수 있으시죠? 이렇게요. 되셨나요? 똑같아요. 약분 되겠네요. 우리 양변에 그럼 어떻게 해주면 돼요? a-2b를 양변에 나눠주시면 되겠네요. 그럼 좌변에 남는 건 x, 여기는 양변에 나눠줄 거니까 마이너스 2b, 3, a-2b니까 약분돼서 3 나왔어요. 이때 이제 중요한 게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냐 안 바뀌냐 해요. 바뀔까요? 안 바뀔까요? 어떻게 알아요? 요 a-2b가 음수냐 양수냐를 좀 따져주셔야 되겠죠? 어떤 걸 이용해서 주어진 조건, 얘가 왜 나와 있겠어요? 요걸 이용해서 음수인지 양수인지 보시면 돼요. 음수인지 양수인지 보자. 그럼 보면요. 0보다 a는 작고 b는 0보다는 커요. 그렇다면 a는 음수, b는 양수라는 소리인데 b가 양수라고 쳐도 마이너스 2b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 음수, a도 음수가 되므로 결국 이 식은 음수가 되는 거예요. 결국 음수를 양변에다가 나눠줬기 때문에 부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부등호의 방향이 바뀐다. 되셨나요? 따라서 정답은 x는 3보다 크다. 답은 5번이네요. 되셨나요?